렌터. 레디고. 아. 스트림 매치. 레디고. 오. 윈 너무 좋아. 레디고. 스트림 매치. 스트림 매치. 스트림 매치. 스트림 치 매치. 스트림 매치. 스트림 매치. 스트림 매치. 스트 범벅, okay. go, 고! n e 엘보우 파울, 점프, 왜 o 로딩 포지션에서 슬립 라스로, 외오빈

너무 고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고! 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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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트 r e m e l Don't move. Go. Wow. Don't move. Go! Wow. We know. Tremel, Don't 스트랩 매치! d 모 n t 디 r e a 고아 고생해! l i 자, 동무

Okay. 자, 오 위로 합 어, 이고 괜찮아. 괜 위로. 잠깐, 만세요 됐습니다. 레디 고. 자, 높이요, 높이안 갔어요. 열고 <목소리> <목소리> <일부러> 가주세요 네. <목소리> <목소리> 자, 아직 안되렸어요 네. 자, 원 엘보 파울. 고! go. Start. Winner. Ready go. go. Winner. 은 r e a

고모 레디 고! 스타트! 위너 레디 고! 자, 스타트! 얼리 스타트 해요 원 워닝 레디 고! 스트랩 매치 원모 레디 고! 어, 맞았다 할수 있어! 오 아, 나피 나네. 자, 일곱. 자, 자, 원 엘보 파울. 한 번. 원어릎열심 고! 으아! 윤정 화이팅! 윤정 화이팅! 스타! 위너! 자, 바로 하겠습니다여기 고!